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2. 필리핀은 중국을 제지하기 위해 한국에서 무기를 구입한다. 1. 한국의 힘과 아시아 평화 유지 사명. 3. 대만의 하늘에 있는 중국 전투기. 안녕하세요. 한국의 힘은 아시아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하다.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는 두 나라는 필리핀과 대만이다. 중국과 필리핀의 관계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습니다. 남중국해를 둘러싼 중국과의 영유권 분쟁이 격화되면서 갈등이 깊어지고 있는 건데요. 일각에서 친중이라고 불렸던 봉봉 마르코스 필리핀 대통령까지 중국에 강하게 선을 그을 정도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점점 심해지는 중국의 억지로 결국 필리핀은 한국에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평소 필리핀은 한국에서 공여받거나 수입한 무기들로 중국을 상대해왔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필리핀에서 약 8천억 원 규모의 원해경비함 6척 수주 확정이 소식 들려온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필리핀은 1조 5천억 원 규모의 FA-50 추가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필리핀 인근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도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필리핀 정부는 남중국해 수역에 중국 선박대가 출현하자 강하게 항의했는데요. 필리핀 스타에 따르면 최근 필리핀 외교부는 남중국해의 배타적 경제 수역이즈 매휘선 암초에서 중국 선박 100여 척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 외교부는 중국 선박들이 무단으로 다른 나라 해역에 출현한 건 불법이라며 즉각적인 철수를 요구했습니다. 앞서 국제상설재판소는 남중국해의 유자 형태로 9개 선을 그어 90%가 자국 영해라고 고집하는 중국의 주장을 근거가 없다고 판결했지만 중국은 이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이 일방적으로 남중국해에 금어기를 설정하면서 갈등의 골은 더 깊어졌는데요. 현재 중국은 어족자원 보호라는 명분을 내세워 남중국해 지역의 여름철 어로 활동 금지 조치를 내리는 등 주변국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다른 나라 해역에 불법으로 침입하여 어업을 일삼고 있는데 정말 어이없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참다 못한 필리핀 외교부는 중국이 일방적으로 금어기를 설정한 데 대해 외교적 항의를 했습니다. 필리핀 외교부는 해당 지역이 필리핀이 관할권을 가진 서필리핀해를 포함하고 있다며 필리핀의 자주권을 침해하는 불법적 행동을 중단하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결국 고삐 풀린 중국의 만행에 필리핀 외무장관까지 나서 비방하고 독설을 퍼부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최근 테오도로 록신 필리핀 장관은 자신의 SNS에 중국에게 더 이상 내가 얼마나 정중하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면서 꺼져 버려라고 밝혔습니다. 또 록신 장관은 중국을 추악한 미련퉁이라고 표현하며 우정에 무슨 짓을 한 거냐? 우리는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외무장관까지 꺼지라는 독설을 날릴 정도로 양국 간 긴장이 얼마나 고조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간 친중 행보를 보여왔던 봉봉 마르코스 필리핀 대통령마저 중국을 향해 등을 돌렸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최근 록신 외교장관은 중국과의 남중국해 자원 공동 탐사는 위헌적 요소로 제약이 많고 영토 주권 문제도 있다면서 폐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중국이 영유권 주장을 철회하지 않는 한 성사될 가능성은 없다며 이런 이유로 봉봉 마르코스 대통령이 중단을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필리핀은 친중 성향의 봉봉 마르코스 대통령 취임 후 남중국해 자원 탐사를 위해 중국과 공조하기로 하고 실무협의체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선을 넘는 영유권 주장에 친중 행보를 보이던 봉봉 마르코스 대통령마저 학을 떼고 등을 돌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필리핀은 한국에게 SOS를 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불법 활동을 감시하고 정찰하기 위해 한국의 경비함을 다급히 찾은 것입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최근 한국조선해양은 필리핀 국방부와 배수량 2,400톤급 원해경비함 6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하며 7,449억 원 규모의 수주를 따냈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수주한 원해경비함은 길이 94.4m, 폭 14.3m로 최대 속력 22노트, 순항 속력 15노트로 알려졌습니다. 원해경비함은 항속거리가 5,500km에 달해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76mm 함포 1문과 30mm 부포 2문이 탑재됐습니다. 특히나 이번 계약은 필리핀 요구 조건을 반영한 맞춤형으로 알려졌는데 헬리데크를 보유한 만큼 헬기 무인기를 운용할 수 있어 중국 함정을 퇴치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수주는 앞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로렌자나 필리핀 국방부 장관 접견 시에도 언급됐었는데요. 이달 초 열린 회담에서 로렌자나 장관은 한국이 필리핀 군 현대화에 크게 기여해온 점에 대해 감사를 표하고 향후에도 양국 간 방산협력 확대가 지속되길 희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필리핀은 한국의 원해경비함의 우수성을 설명하며 경비함 계약이 성사되길 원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국방부는 필리핀이 추진하고 있는 이 사업에 한국 방산기업 진출이 원만히 협의되고 있는 것을 평가하고 한국산 함정들이 해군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국과 필리핀은 625전쟁 등 상호협력이 필요한 시기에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우정과 신뢰를 다져온 협력 파트너임을 확인하고 국방 및 방산 분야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이처럼 최근 필리핀에서 다시 방산 한류 붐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린 에이더즈 2022 전시회에선 한국 방산업체 부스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북새통을 이뤘는데요. 전시회에 참석한 로렌자나 국방장관도 카이의 군용기 등 모형을 살펴보면서 한국의 업체 관계자들과 면담에 상당한 시간을 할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당시 로렌자나 장관은 한국에서 도입한 FA-50 호위함이 있는데 더 수입할 만한 게 있는지 보고 있다며 한국의 새 정부가 들어선 후에도 방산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감염병 사태로 잠시 주춤했던 방산 한류 붐이 필리핀 군 장비 시장에 다시 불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에이더즈 2022 전시회에는 카이를 비롯해 현대중공업, 한화시스템, LIG넥스원, 기아 등 국내 13개사 방산업체들이 전시 부스를 열고 필리핀 군과 방위업체 관계자들을 맞았습니다. 에이더즈는 필리핀 최대 규모의 국방 및 보안 부문 전시회로 한국은 물론 터키, 인도, 이스라엘 등 군사 무기 제조국을 중심으로 150여 개 방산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카이는 이번 전시회에서 KF-21, FA-50, KT-1 등을 선보였는데 현지에서 가장 관심을 받은 것은 KT-1 훈련기와 FA-50이었습니다. 현재 필리핀 공군은 훈련기 도입 사업을 진행 중으로 카이도 공개 입찰 참여를 타진하고 있는 만큼 현지에서 이목을 집중시킨 나으로 보입니다. 카이의 훈련기 KT-1은 이미 필리핀이 도입한 12대의 FA-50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점도 강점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실제로 카이 관계자는 필리핀 공군이 KT-1 훈련기에 대해 테스트를 했고 성능에 만족했다고 현지 분위기를 전해왔습니다. 이외에도 잠수함, 원해경비함, 함정 전투체계 등을 전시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필리핀의 여러 국산 무기들을 무상공여했었는데요. 125 제05를 비롯해 T-41 초등훈련기, 군용 트럭, 물개급 상륙 주정, 고무보트, UH-1H 기동헬기, 참수리 고속정, PCC 762 충주함 등 필리핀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마다 도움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에 수출했던 한국산 무기들도 다양한 활약을 하며 필리핀 전력에 크게 도움을 줬습니다. 필리핀 남부에 있는 이슬람 무장반군들의 거점을 향해 FA-50 경전투기가 정확한 소탕 작전을 벌이자 필리핀이 FA-50을 더 수입한 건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필리핀은 한국으로부터 공여받은 무기로도 중국 인민군을 박살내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한국의 K-136 구룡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필리핀 육군과 해병대에 이르면 9월 기증될 예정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K-136 구룡 다연장 로켓은 북한의 방사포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무기로 넓은 범위를 폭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필리핀은 스프래틀리 제도의 암초에 중국 인민해방군이 건설한 인공섬들을 타격하는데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효과적일 것으로 보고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추가로 필리핀 공군은 FA-50 경공격기를 도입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필리핀 뉴스 에이전시에 따르면 필리핀 공군은 FA-50 개량형 도입을 검토 중으로 올해나 내년에 최소 12대의 구매 계약을 체결한다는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구매 규모는 612억 페소, 약 1조 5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조만간 수주 잭팟을 터뜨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과 필리핀이 군사협력을 가속화하고 있는 가운데 필리핀은 한국산 무기를 싹쓸이하며 국방력을 강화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중국을 철퇴하는데 가장 현명하고 빠른 방법을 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을 해적질이라고 부르는 것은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다. 중국은 음모로 유명합니다. 분쟁은 항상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27대의 중국 전투기가 대만에 진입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최고 정치인 낸시 펠로시의 대만 방문에 이어 대만 인근 해상에서 군사훈련을 준비하고 있다. 펠로시 총리는 중국이 독립지역으로 간주하고 있는 대만을 짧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방문을 마치고 수요일에 떠났다. 이에 대해 중국은 5일간의 필요하고 정당한 군사훈련을 발표했으며 목요일부터 시작됩니다. 대만은 이미 27대의 중국 전투기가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요일 대만 국방부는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전투기를 출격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나중에 미확인 항공기, 아마도 무인 항공기가 외곽 진먼섬을 비행했다고 로이터가 보도했다. 군은 항공기를 몰아내기 위해 조명탄을 발사하고 경계를 유지했다고 전했다. 중국은 훈련이 세계에서 가장 분주한 수로에서 열릴 것이며 장거리 실탄 사격이 포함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만은 훈련을 피하기 위해 선박의 대체 항로를 찾도록 요청했으며 대체 항공 항로를 찾기 위해 인접국인 일본 및 필리핀과 협상하고 있습니다. 차이 잉원 총통은 중국이 고의적으로 강화된 군사적 위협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다. 문제를 진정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캐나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영국, 미국의 외무장관들은 중국의 확대가 지역을 불안정하게 만들 위험이 있다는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대만 해협에서의 공격적인 군사활동을 구실로 방문을 정당화할 수 없다면서 우리나라 의원들이 해외여행을 하는 것은 정상적이고 일상적이라고 말했다. 25년 만에 대만을 방문한 가장 고위 미국 정치인인 펠로시 여사는 더 넓은 아시아 순방의 일환으로 대만을 방문했습니다. 중국은 그녀에게 섬으로 여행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왕이왕의 중국 외교부장은 미국이 소위 민주주의를 가장해 중국의 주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비난하며 불장난을 하는 자는 잘 끝나지 않고 중국을 화나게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다. 펠로시 총리는 방문 후 성명에서 중국은 세계 지도자나 그 누구도 대만에 번영하는 민주주의에 경의를 표하고 수많은 성공을 강조하며 지속적인 협력에 대한 약속을 재확인하기 위해 대만을 여행하는 것을 막을 수 없다고 말했다. 펠로시 총리는 대만을 떠난 뒤 김진표 국회의장을 만날 예정인 한국을 찾았다. 그들은 지역 안보, 경제 협력 및 기후 변화에 대해 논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민주당 고위급의 방문은 양국 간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군이 지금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라고 말한 그녀의 정당 동료 조 바이든 대통령의 승인을 받지 못했다. 미국은 대만 정책으로 외교적 줄타기를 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중국 정부를 하나만 인정하는 하나의 중국 정책을 고수하며 대만이 아닌 베이징과 공식 관계를 맺는다. 다른 한편으로는 대만과의 강력한 비공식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여기에는 대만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도록 무기를 판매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